병원에서 처방받은 인공 눈물과 병원에서 처방받지 않고 약국에서 구매한 인공 눈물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병원에서 처방하는 거는 주된 성분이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히알루론산 나트륨이라고 하는 성분이 주된 성분일 거고요. 그거 이제 농도에 따라서 조금 이제 0.15%도 있고 뭐 0.18%, 0.3% 이렇게 뭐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약국에서 파는 거는 주된 성분이 CMC라 그래갖고 카르복실 메틸 셀룰로스라고 하는 성분이 주된 성분이고, 약국에서 파는 것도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게 이제 주성분이 아니고 옆에 부성분으로 조그맣게 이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 인공 눈물을 어떤 경우에는 이걸 써도 되고 어떤 경우에는 이걸 쓰면 안 되고 이런 것도 있을까요?
연구한 결과를 보면은 어떤 거는 뭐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낫다, 어떤 거는 카르복시 메틸 셀룰로스가 낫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종합해 보면은 사실 효과는 비슷한 것 같다고 나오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본인 편한 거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회용 인공 눈물과 다회용 인공 눈물의 하루 권장 사용량은 어떻게 될까요?
인공눈물은 보통 하루에 4회에서 6회 정도 점안하라고 되어 있고요. 병으로 되어 있어서 다회용에는 개봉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 변형되지 않도록 보존제가 함유되어 있어요. 인공눈물을 장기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병으로 된 것보다는 일회용으로 돼서 보존제가 안 들어가 있는 인공눈물을 사용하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좀 더 안전할 것 같고요. 6회 이상 점안하시는 경우에는 분비되는 눈물 자체에 좋은 기능들도 씻겨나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주 점안하시는 거는 권장하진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 그 인공 눈물을 수시로 넣어줘도 될까요?
갑자기 눈에 뭐 이물질이 들어갔다든지 이물감이 심하게 된다든지 하면은 집에 안약 같은 게 없으니까 인공눈물을 자주 넣어서 씻어주는 효과로 자주 넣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일시적으로. 물론 이제 계속 증상이 나타난다면 안과에 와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근데 안구건조증이 있으신데 치료 목적으로 너무 자주 수시로 넣는 거는 그렇게 권장해드리진 않습니다.
그 렌즈 착용 시에 인공 눈물을 사용해도 되나요?
소프트렌즈의 경우 좀 필연적으로 눈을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고, 렌즈의 종류 여러 가지 성질에 따라서 눈과 마찰을 일으키면서 또 자극을 일으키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앞서 말씀해 주신 거랑 비슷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 한 그냥 4에서 6회 정도 그냥 불편할 때 점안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며, 대신에 이제 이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은 보존제가 들어있는 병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일회용 인공눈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보존제가 렌즈나 표면에 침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일회용 인공눈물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공눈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인공눈물보다 요즘에는 좋은 약이 많기 때문에 안과 가셔갖고 본인한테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공눈물은 잠깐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치료는 되지만 결국 근본적인 치료는 안 되기 때문에 안과에 들르셔서 꼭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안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